안녕하세요. IT공작실 기독오재입니다. 제가 허리를 갑자기 다치는 바람에 방송을 좀 쉬었는데요. 그동안 기다려주신 IT공작실 가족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 며칠 쉬는 동안에 리뷰할 제품도 잔뜩 쌓였는데 앞으로 리뷰할 블루투스 이어폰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커뮤니티 게시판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QCY T6 블루투스 이어폰 준비를 했는데요. 가성비의 대마왕, 저가형 블루투스 이어폰의 절대 강자 QCY 제품 중에서도 T6 반응이 좋아서 제가 주문을 하고 사용을 좀 했었습니다. QCY T6 블루투스 이어폰은 애플의 파워비츠 프로를 정말 대놓고 따라한 일종의 copycat 제품인데요. 두 제품이 얼마나 비슷한지 또 차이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가 25,900원의 QCY T6와 정가 269,000원의 파워비츠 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제품의 구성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충전 cradle, earbud 본체, 여분의 ear cap 포함해서 ear cap 3개, 사용자 매뉴얼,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있는 것까지는 거의 구성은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 외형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의 케이스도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파워비츠 프로의 충전 케이스가 좀 더 큰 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더 크고 두께는 비슷한 편이고요. 무게도 파워비츠 프로 충전 케이스가 조금 더 무거운 편입니다. 파워비츠 프로 케이스는 제가 이렇게 케이스를 입혀놔서 둘 다 같은 까만색이고요. 이렇게 내부를 봐도 두 개가 비슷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충전 케이스 크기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 보시는 케이스가 많이들 사용하시는 QCY T1 케이스와 사이즈가 같은 소니캐스트의 DRAM W1 케이스고요. 그 다음 요게 에어팟 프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요게 QCY T6 케이스니까 사이즈가 얼만큼 되시는지 좀 아시겠죠? 그리고 실제 파워비츠 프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가 그나마 오리지널 제품보다는 조금 작은 편이고 무게도 조금 더 가벼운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건 주머니에 넣고 다닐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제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두 제품 모두 semi-canal형 제품이고요. 블루투스 5.0 지원하고 있고 무선 충전은 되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충전 포트를 보면 아쉽게도 아직도 USB 마이크로 5핀 단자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파워비츠 프로는 애플의 라이트닝 케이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방수 등급은 둘 다 IPX 4등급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QCY T6가 12mm 다이나믹 드라이버라는 제법 큰 사이즈의 드라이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파워비츠 프로도 한 그 정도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사용하는 완전 무선 이어폰 같은 경우에 6mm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하니까 거의 두 배의 크기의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일단 드라이버와 울림통은 클수록 좋습니다. 블루투스 지원 코덱은요, QCY T6는 SBC 코덱 하나만 지원하고요. 파워비츠 프로는 SBC에 애플의 전용 코덱인 AAC 코덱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earbud 사용 시간은 6시간, 9시간, 충전 cradle를 이용했을 때 최대 30시간, 최대 24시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사용 시간으로는 QCY T6가 조금 더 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냥 earbud를 했을 때 시간은 파워비츠 프로가 조금 더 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워비츠 프로는 급속 충전을 지원해서 5분 충전하면 1시간 정도 사용 가능한데요. QCY T6는 아쉽게도 급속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QCY T6는 전용 앱이 있어서 터치 컨트롤이나 이퀄라이저를 변경할 수 있고요. 파워비츠 프로는 그런 건 없습니다. 두 제품 스펙 비교를 해봤고요. 실제 earbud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ear tip은 제가 사용하는 third party ear tip을 같은 걸로 착용을 해서 사운드를 비교를 했고요. 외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게 QCY고 어떤 게 파워비츠 프로인지 구분 안 가시죠? 자세히 보셔도 구분 잘 안 가실 거예요. 요게 파워비츠 프로고 요게 QCY T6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QCY T6 earbud가 조금 작은데요. 무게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차이점이 파워비츠 프로는 요 귀 부분 요거 고리를 마음대로 이렇게 flexible하게 할 수가 있는데 QCY T6는 그렇게는 되지 않습니다. <laughs> 가격 차이가 워낙 크니까. 자, 파워비츠 프로와 QCY T6를 한쪽씩 착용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게 QCY T6고요. 여기 보시는 게 파워비츠 프로입니다. 얼핏 봐서는 두 개 차이가 안 나죠. 자세히 보면 비교되겠지만 멀리서 보면 QCY T6인지 파워비츠 프로인지 전혀 모르실 거예요. 착용감도 둘 다 괜찮습니다. 제가 안경을 또 쓰고 있는데 QCY T6가 그렇게 불편하다거나 파워비츠 프로가 아주 많이 편하다거나 그런 정도 차이는 안 느끼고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지금 QCY T6로 조용한 실내에서 전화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블루투스 이어폰들은 조용한 실내에서는 다 소리가 잘 들릴 건데 QCY T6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QCY T6로 카페 소음에서 전화통화 어떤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카페에서 전화통화 잘 들리는지, 목소리가 깨끗하게 전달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애플의 파워비츠 프로로 전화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실내에서 파워비츠 프로 전화통화 음질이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그리고 시끄러운 카페에서 전화통화 어떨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파워비츠 프로로 시끄러운 카페 소음에서 전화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카페 소음에서 파워비츠 프로 전화통화 어떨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QCY T6와 파워비츠 프로 전화통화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전화통화 품질은 확실히 파워비츠 프로가 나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는데 25,900원 가격을 생각하면 전화통화 품질도 <laughs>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사운드 부분인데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QCY 시리즈가 저가형을 싹쓸이 하는 게 이 가격에 이런 음질이 뭐 이런 거가 대표적인 이유일 것 같은데 QCY T6도 상당히 사운드가 괜찮은 편입니다. 파워비츠 프로하고 비교를 하면 약간 좀 더 V자형인 것 같아요. 근데 아주 강한 건 아니고 약간 딱 V자형으로 저음을 좀 재밌게 올려주는 fun 사운드인데 그게 너무 심하지는 않고 적당히 재밌게 들을 수 있게 해주고요. 공간감은 조금 좁은 것 같아요. 공간감은 좀 좁고 또 현악 사중주 같은 걸 들어봤을 때 디테일한 표현도나 해상도 이런 부분들은 조금 뭉치는 부분도 있고 해서 떨어지지만 그냥 음악을 들었을 때 크게 뭐 뒤진다는 느낌은 없었고요. T6 제로의 맛이 있구나, 또 재밌게 들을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 저음이 둥둥 울려주는 그런 사운드를 좋아하신다면 QCY T6가 훨씬 더 선호하는 사운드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그에 비해서 파워비츠 프로가 오히려 약간 더 플랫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QCY T6의 사운드는 이 가격에 25,900원에 이런 사운드가 뭐 이런 느낌을 할 정도로 사운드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총평하겠습니다. QCY T6 전체적으로 상당히 만듦새도 좋고 사운드도 괜찮았습니다. 물론 전화통화 품질은 파워비츠 프로에 비해서 조금 떨어졌는데 그 부분 말고는 만족도가 상당히 괜찮았고요. 25,900원, 269,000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파워비츠 프로를 산 제가 흑우가 된 느낌입니다. 흑우. 파워비츠 프로나 QCY T6 같은 경우에는 오픈형과 또 커널형의 중간인 세미 커널형이기 때문에 외부 활동하실 때도 좋고요. 또 귀걸이가 이렇게 딱 귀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운동하실 때라든지 외부 활동하실 때 상당히 괜찮은 이어폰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결론, QCY T6 세미 커널형 궁금하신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야외 활동 많으신 분들 무조건 사세요. 응추.
그리고 오늘 리뷰했던 QCY T6 블루투스 이어폰 저희 가족 여러분 한 분 추첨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촬영을 못하는 동안에 리뷰할 블루투스 이어폰들이 계속 쌓여가고 있는데 이거 얼렁얼렁 리뷰하고 그 제품 중에서 또 몇 개들 골라서 또 계속 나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착용을 해서 사운드를 비교를 했고요. 외형을 보시는 것도, 아이고.